우리가 시흥 에코뮤지엄 4년 전에 시작했을 때 에코뮤지엄 개념을 전혀 몰랐을 때 연구회라고, 추진위원회라고 안 하고요. 연구회라고 만든 건 같이 학습하고 논의하고 연구하기 위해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모이신 분들이 경기 에코뮤지엄 연구회라는 이런 모임을 좀 만들어서 에코뮤지엄이 뭐 한 해 두 해 단발성 그 문화예술 프로젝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경기 에코뮤지엄 연구회가 모임이 되길 좀 기대를 하고요. 내가 4년 동안 해보니까 에코뮤지엄은 뭐 지역의 공간, 역사, 문화, 사람 이런 것들에 기반한 문화예술 프로젝트 사업이자 사업명 아닌가, 브랜드 아닌가. 에코뮤지엄은 지역의 정체성과 가치를 높이고 알리는 그런 사업 아닌가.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기소개만 다음 예, 좋은 건의 주셨는데 다 읽으면 이제 시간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다음 분한테 안내해 주시고 다음번에 다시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요거 읽는 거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다음번에 그렇게 하고요. 하여튼 그런 일을 하는 사무국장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강석환입니다. 예.